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에는 이제 반도체주, 자동차주, 그리고 언택트, 언택트주가 이제 중심에 있었다라고 이제 어, 정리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외국인이 이제 순매수로 돌아선 어, 배경 어떻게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뭐 그 외국인들은 올 들어서 지금까지 일관되게 쭉 계속 우리나라 주식을 내다 팔았기 때문에 어 이거 뭐 하루 뭐 얼마 샀다고 이게 큰 어떤 변화가 뭐 있, 있, 있겠냐 이렇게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물론 어, 올 들어 지금까지 지금 육 개월도 채 안 되는 오 개월 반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얼마나 팔았냐면 이십이조 팔천억 원어치 순매수를, 순매도를 했거든요.
예, 네,
어, 외국인들이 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팔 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외환위기를 맞았던 그 시기에 우리나라 주식을 무려 일 년 가까이 동안 완전 패대기를 치면서, 속된 표현으로는 패대기를 치면서 우리나라 증시를 한없이 끌어내렸는데요.
예,
그때 그 일 년 기간 동안 외국인들이 팔았던 그 주식 매도 물, 순매도 물량이 한 삼십오조였거든요.
음,
근데 올 들어서는 불과 오 개월여 만에 지금 이십삼조 원어치를 순매도를 하고 있다.
네,
그래서 하루 순매수한 건 사실은 별 의미가 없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 순매도 규모 자체가 조금씩 줄고 있다라는 어떤 트렌드적인 측면에서는 좀 기대를 가, 갖게 하는 대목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지금 삼월에는 한 십이조 오천억 정도 순매도를 했거든요.
네,
사월 들어서는 한 사조 팔천억 정도, 순매도 규모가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었고요. 어, 이달은 오월은 지금 한 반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여전히 한 이조 한 오천억 정도 순매도를 하면서 순매도 규모 자체, 매도 강도가 좀 약해지고 있다라는 게 좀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이고요.
네,
어, 특히나 이제 코스피가 지금 이천 선에 거의 육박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외국인들 자금은 대부분 패시브 자금입니다. 이게 지수를 따라가게 설계되어 있는 자금이거든요.
음,
그래서 주로 인덱스 펀드를 중심으로 한 패시브 자금들인데요.
예, 예,
코스피 지수가 이천 선 가까이 올라가서 추세를 회복한다 그러면 이런 그 패시브 자금들도 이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매도하기는 좀, 어, 여력이 붙인다라는 점에서 보면 외국인들의 추가 매도 물량 자체는 아주 많지 않을 수 있다.
음, 네, 음,
특히나 이제 역설적으로 보면 외국인이 매도를 해도 계속 시장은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더 이상 매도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측면들이 향후에 외국인들 매수 전환 가능성이 좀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이다라는 거고요.
예, 네,
또 하나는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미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이 지금 경제활동을 재개하면서 어 이제 뭐 V자는 아니지만 경제가 일정 부분 반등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들이 어 서서히 이제 먼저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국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 향후에 어 선진국이 먼저 반등하느냐 이머징 마켓이 반등하느냐를 보면 이머징 마켓의 중심 국가들, 어 지금 대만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한국, 이 국가들은 사실은 방역을 굉장히 잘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경기 반등 국면이 이런 나라들에서 먼저 나타날 수 있다. 이머징 마켓에서 먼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 국제유가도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유가에 따라서 경기 그 등락이 가파른 브라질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런 그 이머징 마켓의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어, 경제활동 재개에 따른 수혜가 오히려 어, 핵심적인 이머징 마켓 국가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데 베팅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음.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외국인들이 어, 한국 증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한국 증시 내에서 특히 수출 관련 경기 민감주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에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좀 더 추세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갖는 부분입니다.
네, 그렇군요. 뭐 이제 수출 관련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또 뭐 간밤 이제 최근에 뭐 티에스엠씨가 이 화웨이 신규 수주 중단하면서 뭐 삼성전자가 좀 반사이익을 가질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도 삼성전자에 조금 더 외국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관심도가 뭐 비단 뭐 그 반도체 경기뿐만이 아니고요.
네.
티에스엠씨가 기본적으로 미국과 중국 두 나라 사이에서 미국 쪽으로 조금 기울어진 양상을 보이면서 화웨이의 신규 수주를 지금 중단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물량은 어느 나라에서든 소화를 해야 되는데 결국 티에스엠씨를 대체할 수 있는 나라가 어, 우리나라, 또 그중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밖에 사실 별 어, 다른 대체가 없, 대안이 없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기업, 반도체 기업들이 단기적인 수혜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에 외국인들이 좀 베팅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음.
어디까지나 외국인들의 속내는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뭐 미로 짐작컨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음. 환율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지금 최근 들어서 환율이 굉장히 안정되는 양상을 보이지 않, 보였지 않습니까?
네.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미국 불안 양상으로 가면서 달러화에 대한 보유 심리가 굉장히 커지고 달러가 강해지면 다른 나라 국가들 통화는 약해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뭐 한때는 천삼백 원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불안한 양상을 보였는데 최근 한, 한 달 반 동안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십 원에서 천이백삼십오 원 정도 박스권 내에서 굉장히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특히 어제도 어, 코로나 백신에 대한 기대감으로 원달러 환율이 칠 원 이상 지금 하락을 하면서 천이백이십오 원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원달러 환율이 좀 더 아래로 내려간다.
예.
즉 원화가 좀 더 강세로 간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환차익을 동시에 노린 순매수를 좀 더 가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원화 가치 안정이 외국인 순매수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외국인이 순매수한 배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 경제 활동이 좀 재개되는 어, 그런 분위기 속에서 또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나타나고 있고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경기가 회복될 경우에는 이머징 마켓을 중심으로 조금 더 반등이 빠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 같고, 또 어, 환율도 많이 안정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원화 기준으로요. 그런 것들도 역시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을 좀 주목하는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